장난이야. 안돼 안돼. 욕하는 너 안돼 안돼. 친구 괴로워. 안돼 안돼 안돼. 놀리는 행동 안돼 안돼. 때리는 행동 안돼 안돼. 나도 당할 수 있어. 안돼 안돼 안돼. 놀리는 행동 때리는 행동 부끄부끄 입장 바꿔 생각해. 놀린 친구 편들기 친구 못 본 척 부끄부끄 나 자신 돌아봐.
넓고 넓은 바닷가에 오막살이 집 한 채.
숙제 다 했어?
넌?
어제 게임하다가 깜빡했어. 아유, 어떡하지?
게임 너무 오래 하면 눈 나빠지는데.
너무 있어서 <laughs> 시간 가는 줄도 몰랐어. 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이 친구는 전학 온 최서연이에요. 오늘부터 우리니까 잘 챙겨주고 친하게 지내요. 알았죠?
네.
어, 서연이는 저쪽 동 옆에 앉으면 되겠다. 어, 왜 그래?
아, 선생님.
<laughs> 자, 그럼 숙제 검사할게요. 모두 책상 위에 공책 펴놓으세요.
안녕.
어, 어, 안녕.
나, 나는 최서연이야.
난 김동훈.
으아, 얼레리 껄레리. 분위기 좋은데?
우리 진혁이 숙제 좀 볼까? 자, 다음 수업은 컴퓨터 수업이지. 모두 컴퓨터. 어, 동훈아, 넌 서연이 데리고 컴퓨터실로 같이 와. 알았지?
네. 아이, 귀... 맨 앞자리 앉으려면 빨리 가야 하는데.
동훈아, 빨리 와!
어, 알았어.
동훈아, 같이 가.
어, 내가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돌면.
김훈, 빨리 오라니까.
알았어, 갈. 그러니까 왼쪽으로 돌아서 위로 올라가서. 아이씨, 하여간 계단 올라가면 보이니까 찾아와.
어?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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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가서 이렇게 돌면, 어? 음악실인데. 어떡하지? 다시 돌아가야 되나? 어, 큰일 났네. 아, 찾았다.
랑 같은 자리에 앉아 도와줄 사람? 음, 우리가 서연이 짝이니까 같이 앉아서 도와줄 수 있지?
네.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건 별거 없. 그냥 하면 돼. 알았지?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파일을 다시 열어볼까요? 그 파일을 가지고서 계속해서 할 거예요.
어? 파일이 어디? 아... 동훈아.
어?
<laughs> 아, 다 없네. 뭘 쓰는 거야? 어? 아, 그냥 어디 보자. 어, 이리 줘. 사랑하는 아빠께. 아빠, 저는 서. 아, 빨리 줘. 여기다 던져, 여기.
자, 알림장 펴고 내일 체육 시간에는 이 인 일 조로 함께 달리기 시합을 할 거예요.
네.
이기는 팀에게는 선생님이 아이스크림 쏠게. 다들 집에 갈 때 차 조심하고.
안녕히 계세요.
어, 어, 어디지? 여기다 놨는데.
어? 이건 아까 서연이 가방에 달려있던 건데. 바보, 바로 앞에 있는데.
아이, 그래요, 고모. 아, 잘 지내고 있죠? 아유, 네. 동훈이가 맨날 프랭크하고 난리예요.
프랭크? 프랭크? 엄마, 지금 프랭크랑 통화하는 거야?
아니야. 아, 예, 고모. 또 연락드릴게요. 들어가세요.
아, 프랭크 뭐야. 엄마, 우리 이번 여행에 미국도 안 가?
나중에 중학생 되면 한 번 더 다녀와.
넓고 넓은 바다에 오막살이.
Hi.
Hi.
Do you want to play basketball? Do you want to play basketball?
어, yes, sure.
Cool. Let's go. I'm Frank. Are you Korean?
Yes, I'm 동훈.
Cool. Nice meet you, Dong-hoon. Do you know?
응?
In a cavern, in a canyon, excavate for a mine.
어? 그거 한국 원래 미국 노래인가?
In a cavern, in a canyon, excavate.
넓고 넓은 바다에 오막살. 아, 프랭크 보.
그래. 프랭크 덕분에 심심하지도 않고 영어도 많이 배웠잖아.
엄마, 우리 반에 오늘 새로운 애가 내 짝 됐어.
그래?
응, 근데 좀 이상해. 말도 너무 천천히 하고 걷는 것도 천천히 걷고 말을 잘 안 해.
처음이라 낯설어서 그렇지. 아, 잘 좀 도와주지 그랬어.
그러고 싶은데 어떻게 도와줘야 하는지 모르겠어. 도와주면 다른 애들이 놀리고. 사실은 좀 귀찮아요. <laughs>
<laughs> 아이고.
그때 프랭크가 없었다면 난 다른 친구들 외로웠을 거야. <laughs> 서연아, 요즘 유행하는 게 아니야.
이사, 서연아, 이거 내가 가져도 되지?
자, 체육 시간이니까 책상 위에 물건들은 잘 정리해놓고 운동장으로 나가자.
네.
안녕?
아, 안녕.
어제 끝나고 뭐 찾더니 찾았어?
아, 아빠가 선물로 사주신 거.
오, 예쁘다.
이거 누르면 노래도 나와.
그래? 제목인데.
정말? 이 제목이 뭐야?
클레멘타인.
아, 그렇구나. 했는데.
그렇구나. 나 그거 영어로도 부를 줄 안다?
야! 서연아! 아, 일로 와봐. 공 좀 갖고 일로 와봐. 아,
이리 절로 가. 너 여기 서 있다가 간다.
나도 같이.
어제 선생님이 말한 대로 배팀 오른쪽 두 줄로 서세요. 자, 이제 같은 팀 중에서 마음 잘 맞는 맞춰보자.
동훈아, 이리 와. 할 거야. 난, 나, 나,
서연이는 짝이 없나 봐. 당연히 없지. 친한 애가 지혁아, 나 서연이랑 짝할래. 전화 가서 친구도 없는데 내가 짝이니까 달리기 해줘야지. 넌 친구 많잖아. 빨리 찾아. 미안. 서연아, 너 같은데 나랑 짝할래?
어?
나랑 짝 싫어?
넌 진혁이랑 짝이잖아.
아니야. <laughs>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어, 어떡해. 또 지겠다.
아, 그러니까. 나 아까는 잘 뛰었는데. 순간 누구야? 윤석이? 승관이?
어, 서연이랑 동훈이.
서연이? 건... 쟤 때문에 진짜 골치하는 거 아니야? 어, 어떡해. 하나 하면 묶음 발이고 둘 하면 하지?
어.
파이팅! 청팀 파이팅! 우와! 서연이랑 동훈이야, 그치?
우와, 우리 오늘 아이스크림 먹을 수. 청팀 승리!
와, 서연아, 너 달리기 엄청 한다. 대단하다. 너네 덕분에 우리 팀 이겼어. 우와. <laughs> 고마워.
너 달리기 잘.
아, 나 나중에 체육 선생님이 꿈이야.
와, 멋지다. 이따가 진혁이랑 애들이랑 떡볶이 먹으러 갈까? 애들이 오늘 다 너 다시 보고
다 네 덕분이야. 고마워. 난 짠 달리기도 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그냥 다들 날 싫어한다고 생각했고.
아니야, 싫어하긴. 처음 봐서 낯설. 우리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니까 그런 거야.
선생님, 저희 오늘 서연이 때문에 아이스크림 먹는 거죠?
나도 같이 했어.
그럼 그럼. 다른 친구들도 열심히 했고 서연이와 동훈이가 힘을 내줘서 받았네. 얘들아, 서연이랑 친하게 지낼 거지? 얘들아, 선생님이 사진 찍어줄게. 웃어봐.
프랭크, 나 오늘 새로운 친구가 생겼어. 달리기를 잘해. 네가 나에게 많은 도움을 준 것처럼 친구를 도와서 즐겁게 지낼 거야. <laughs> 프랭크, 보고 싶어.